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.
내 걱정은 안 해도 돼.
말씀하소서.
전투는 아름답지요. 언제든지 덤벼라. 모두 무로 돌아갈 것이다.
일 번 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삼 번 부대, 사 번 육 번 부대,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부대, 일 번 번 부대, 사 번 육 번 이 번 부대, 삼 이 번 이 번 이 번 부대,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부대,
모두 무로 돌아갈 것이다.
일 번 오 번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육 번 부대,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부대,
언제든지 덤벼라. 언제든지 덤벼라.
일 번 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육 번 부대, 삼 번 이 번 부대,
나는 아직 싸울 수.
오 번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삼 번 이 번 이 번 부대, 삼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부대, 삼 번 사 번 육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번 칠 번 삼 번 이 번 이 번 부대.
제가 돕겠습니다.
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.